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히바입니다. 오늘 새로 나온 캐릭터, 새로 나온 퐁, 해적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적퐁, 오늘, 오늘 나왔죠? 야, 해적퐁이에요. 멀리 갈수록 조개부자, 초당 조개를 획득하고요. 어, 바다의 무법자, 조개 획득의 끝판왕, 해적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레벨 오십 대 해제되지만, 네, 가볍게 조건 없이 즉시 구매, 토파즈로 백사십구 개를 사주면 <laughs> 끝! 네, 백사십구 개로 해적왕을, 해적퐁을 사볼게요. 자, 요로롱! 차력 경례! 새로운 퐁대옷 인수합니다. 해적퐁이에요. 이걸 써서요, 이거 서커스 니모랑 같이 하면요, 한 판에 조개를 몇 개 모을까요? 되게 지금 기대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해적퐁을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업그레이드. 어, 지금은요, 초가 오십오 초당 조개 백 개인데, 어, 업그레이드 하면 되게 좋아지겠죠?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그쵸? 레벨업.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돈 없을 때 여러분 게임을 하셔서 조개를 먹을 수 있는데요. 뭐 그런 귀찮으실 때 그냥 현질로, 예, 투자를 해서 사시면 됩니다. 이렇게 토파즈로 사신 다음에 조개를요, 이렇게 한 번 더 사면 끝! 나이스! 풀레벨 하면요, 어, 삼십 초, 삼십 초당 조개 이백 개 모을 수가 있어요. 멀리 갈수록 조개 부자! 삼십 초당 조개 이백 개. 개쩔겠다. 한번 한 판 할 때마다 조개 몇 개를 얻는지 히바가 해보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지. 좋아. 파이널 점프는 필요 없고 해볼게요. 알쏭달쏭 아이템은요, 조개 오십 퍼센트 추가 획득이고요. 자, 해볼게요. 퐁당퐁당 스토리 희바, 희바 영상이고요. 지금 유튜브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요. 출발해볼게요. 한 판에 몇 개 모을까? 네, 판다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고마워요. 그렇죠. 터치하면 출발이에요. 오, 이 해적퐁은요, 조개가 이렇게 돈으로 바뀌네요. <laughs> 좋아. 바뀌었어. 나이스. 술도 먹어. <laughs> 술도 먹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패배 부스터. 보너스 타임. 피버 타임이죠. 지금 조개를 몇 개, 몇 개 먹는지 안 보이네요. 자, 이번 판은 좀 몇만 개 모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여러분, 퐁당퐁당 스토리 하시는 분, 하신 분 있어요? 희바랑 같이 해봅시다. 네. 희바랑 같이 퐁당퐁당 스토리, 카카오 게임, 네, 플레이스토어에서 할 수 있으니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어, 칠백 개 모았어요. 좋아. 그쵸. 조개 획득의 끝판왕 해봅시다. 진짜 끝판왕인가? 미끌미끌 미끄럼틀. 네, 바다 쓰리고요. 그쵸. 좋아, 이백 개 모아주고. 좋아, 먹어주고. 난나나나나나 먹어주고 하트. 아, 해요? 희바랑 같이 해요. 하지만 희바 카카오 아이디는 비공개라는 거. 아, 저 못 먹었어. 아, 젠장. <laughs> 젠장! 저 먹어주고요. 오, 좋은 거. 네. 모험도감을 하시면요, 되게 좋아집니다. 캐릭터가 좋아져요. 자, 그리고 네, 니모 버디가 있으면요, 네, 서커스 링이 네, 조개 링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봐봐요. 이렇게 서커스, 서커스 링이 조개 링으로 바뀌는, 이렇게. 와우, 이게 쩔어. 진짜 개쩔어. 이게 돈이 쩔어 쩔어. 천육백 원. 자, 초콜릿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마웠어요. 초콜릿. 자, 좋아 좋아. 예, 화면 봐가지고 채팅을 잘 못 보겠네요. 좋아, 나이스. 아, 못 먹었어. 안돼. 먹어 먹어 먹어. 네, 매미님 고맙습니다. 다 먹어 다 먹어. 이렇게. 와, 진짜 쩐다 진짜. 근데 진짜 서커스 니모가 진짜 개쩌는 것 같아요. 진짜 조개 먹을 때, 조개 모을 때 개쩌는 거. 바뀌죠 이렇게. 그차 상어 피해주고 먹어주고. 좋아. 그차 먹어주고. 더, 더 삼천 원. 고래 고래 등 타주고요. 이렇게 조개 링. 으차 하트 먹어주고요. 좋아. 상어를 피해주고. 상어떼가 나온다. 상어떼 먹어주고요. 으차 바다 파이브예요. 네, 이거 지금 핸드폰을 찍고 있어요. 궁금해요? 핸드폰이죠? 이어하기. 초콜릿 많으신 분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터치하셔서 오른쪽 상단에 추천 버튼, 따봉 버튼, 엄지손가락 버튼 누르시고요. 왼쪽 하단에 즐겨찾기 버튼, 유튜브는 네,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댓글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해주세요. 좋아. 지금 벌써 조개 오천 개 정도 모았죠? 그렇죠. 근데 해적왕 왜 이렇게 괜찮죠? 나 근데 이렇게 돈을 별로 못 모으는 것 같은데? 한 조개 한 오백 개, 삼 초당 오백 개 되는 거 아닌가? 이백 개 너무 짠 거 아니에요? 그쵸. 하지만 서커스 이모가 개쩔기 때문에. 자, 뭐 주고? 타조 이렇게! 나이스! 오천 원 넘었어. 자, 한 판당, 한 판당 조개 오백 개 있는 거 아닌가? 이백 개 너무 짜다. 그렇죠. 루피인가. <laughs> 먹어주고, 자석 먹어주고. 좋아. 피버타임! 오랜만에 왔죠? 지금 이 영상은요, 점수 내기가 아니라 조개 먹는 영상이에요. 조개 얼마나 많이 먹나, 얼마나 많이 먹나 라는 영상이죠. 좋아, 서커스 링, 조개 링 사주고. 좋아, 육천 원. 개쩐다. 한번 신기록 세워봐야겠죠? 으차! 요호! 그리고 서커스링이 쩔어. 피해줘. 으차. 히바의 컨트롤. 개쩔죠? 후이자 먹어주고. 네, 알손스 아이템 과연? 뭐가 나왔지? 못 봤어. 자, 육천팔백 원. 여기서 맞는 아이템 먹어야 돼요. 네, 서커스링 많이 통과 통과. 으차 으차 오이자 으차 으차. 칠천 원. 좋아. 이게 해적퐁이요. 제가 지금 풀레벨인데요. 삼십 초당 조개 이백 개가 들어온대요. 근데 조개 이백 개 좀 뭐 짠데? 오백 개 든 거 아닌가? 오백 개? 오백 개 너무 심한가? 삼백 개? 좀 짠 거 같아요. 뭐지? 뭐 바뀌겠죠? 그래도 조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좋다는 거. 좋아. 또 이백 개 늘어났죠? 이렇게 타주고. 코간지러워. 그차 으차 으차. 어, 부딪혔다. 좋아. 엄마 기다려요. 제가 해적이 돼서 가고 있어요. 나 있잖아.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았죠. <laughs> 죄송합니다. 엄마 기다려요. 끼룩끼룩. <laughs> 좋아 좋아. 왜 이렇게 쑥스럽지? 마크에선 쑥스럽지 않은데 왜 이렇게 쑥스럽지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먹어주고, 갈매기 끼룩끼룩. 갈매기 아저씨를 타주고요. 이렇게 조개링을 많이 먹으면 조개가 많이 올라가겠죠? 벌써 지금 팔천사백오십팔 개. 개쩔어요 진짜. 이 해적왕, 해적퐁이랑 서커스 니모랑 같이 모였을 때 네, 엄청난 힘이 일어납니다. 바로 이거, 이걸 것처럼요. 끼룩끼룩. 갈매기 아저씨가 참 많네요. 좋아. 다 먹어주고. 근데 진짜 서커스링이, 서커스 니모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그냥 개사기. 자, 여러분들 뭐 조개 되게 모으기 힘드실 때 이런, 이런 조합으로 하시면요 조개 많이 모을 것 같아요. 자, 자, 좋아 좋아. 숨이 차고 있, 달고 뭐야. 숨, 숨, 숨. 산소, 산소. 좋아. 조개 피해주고. 자, 벌써 만개 돌파. 나이스. 피버 타임, 보너스 타임. 희바 타임 아니에요. 피버 타임이에요. <laughs> 자석이 없어. 자석이 없다고. 자, 먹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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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먹어주고. 그쵸. 그래서 만 팔백 개? 그 우리 전, 저번 화에서 우리 이만 개 모았던가? 조개를요? 아, 더 모아볼까 한번? 자, 먹어주고. 생방이에요. 자, 좋아. 영상 보실 때 지금 추천 버튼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못 봤던 영상 희바 유튜브에서 볼 수 있으니까 희바나 아프리카티비에서 녹화가 들어요. 그렇죠. 만 이천 개 위험천만한 상어떼. 상어떼가 나온다. 아, 악어떼구나. <laughs> 하지만 퐁당퐁당 소리니까 상어떼가 나온다. 상어떼. 자, 추천 고맙습니다. 그리고 초콜릿 많으신 분들 주시면 고마워요. 초콜릿. 피버 타임. 자, 좋아. 영상 찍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자, 오늘 새로 나온 해적퐁. 네, 바다의 무법자. 조개 획득의 끝판왕. 해적퐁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 바다를 지배하겠어. 내가 해적퐁이라고 이 술을 먹고 술 취한 기운으로 엄마 찾아볼게요. <laughs> 벌써 희퐁이가 많이 컸죠? 벌써 술 먹어요, 여러분. 희퐁이가 벌써 술 먹습니다. 봐봐, 여러분. 술 먹죠, 지금. 술 먹어, 술 먹어. 지금 술 들고 있어. 네, 엄마를 기다리다가, 네, 성인이 됐죠, 성인이. 네, 커서, 네, 많이 진짜 넘었어요. 그래서 술 먹고 있어요. 좋아요 먹어주고. 네, 반오십 희퐁이에요. 희퐁이에요. 스물다섯 살이에요. 왜 아직도 엄마가 안 보이죠? 좋아. 지금 조개 만 사천오백사십칠 개. 자, 갈매기씨 끼룩끼룩 사주고요. 좋아. 자, 자, 자. 희바와 함께하는 퐁당퐁당 스토리 포카카오 게임 무료 게임입니까? 네, 플레이스토어에서 퐁당퐁당이라 치시면요 게임이 있어요. 받으셔서 저랑 같이 엄마 찾아봐요. <laughs> 만 오천 개 조개를 해주겠습니다. 좋아. 하트 하트. 그리고 이 중독성 있는 게임, 이 중독성 있는 노래. 나나나나나 나나나. 좋아. 서커스링 가지고요. 만 오천 개. 오, 피했어. 좋아. 랜덤 아이템 피버 좋아. 딱 나와줬네요. 그렇죠. 근데 지금 되게 체력이 빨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히바 타임 별로 못 온 것 같아. 히바 타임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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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여기 위험하다. 여기 여기 위험해. 우후. 좋아. 좋아. 해파리 좀 해주고요. 해파리랑 상황 피해야 돼요. 성게랑 표적투성이 성게 하트 먹어주고요. 네, 캐로니 고맙습니다. 초콜릿 고마웠어요. 자, 추천 버튼, 즐겨찾기 버튼, 유튜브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으차, 으차, 으차. 아, 잠깐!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뭔가 저 페이크가 있어. 위험할 뻔했어. 이렇게 피해주고 올라가요. 아, 내 방어막 다 끄, 꺼졌어. 이거 먹어. 그렇죠? 여기 위험하다, 여기. 그렇죠? 뭐지? 우후! 여기서 조개 많이 먹어주고요. 유후! 자, 조개 벌써 만 칠천 개. 조개 끝판왕 해적퐁을 보고 계십니다. 좋아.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신캐릭터 해적퐁. 그쵸. 퐁당퐁당 스토리 뭐 새로운 거 보고 싶으실 때는요, 히바의 유튜브에서 볼 수 있으니까 히바의 아프레티비도 사랑해주세요. <laughs> 간접 광고. 자, 하나님 고마워요. 별풍선 고맙습니다. 좋아. 먹어주고. 여기 뭐야? 죽었어. 파이널 점프. 근데 그때보다 별로 못 먹은 것 같은 느낌 탓인가? 그렇죠. 그래도 초당 조개를 얻을 수 있으니까, 네, 조개 필요하신 분들 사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부활 안 할게요. 네. 좋아. 조금 쉬었다가요, 퐁. 좋아. 미션 클리어해주고요. 조개는 과연 이만 육천구백오십이 개. 괜찮은데? 이만 육천구백오십이 개. 괜찮네요. 와우. 와우. 네, 비타민 이겨주고. <laughs> 비타민 이겼죠, 비타민. 좋아, 비타민 찡. 그래서 되게 괜찮네요. 조개 얻으실 때 괜찮을 것 같고요. 조개 얻으실 때 이거 알쏭달쏭 아이템에서, 네, 이거 조개 오십 퍼센트 추가를 하셔야지, 예, 저처럼 조개를 많이 모을 수가 있어요. 지금 안 나오는데, 네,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 나왔다. 조개 오십 퍼센트 추가 획득이 있어야지 지금처럼 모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히바의 퐁당퐁당 스토리 어, 바다의 무법자 해적퐁을 봤습니다. 되게 오, 조개 되게 끝판왕인 것 같은데요. 뭐 되게 퐁당퐁당 스토리 새로운 거 보실 때 희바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여기까지 해적퐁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네, 퐁당퐁당 스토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희바랑 같이 해봐요. 여기까지 희바였습니다. 안녕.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